켄도 한번 그러면 뭐 한번 해보실래요?
켄 씨 한번 해주실래요?
아, 진짜요?
예.
켄 씨?
진짜?
네.
우리 같이 하는 거.
어, 우리 같이 하는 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. 우리 켄 씨.
그거 한번 살짝 해주시고 나서.
켄 씨는 본인 치고 싶은 걸 쳐주세요. 오, 우리 켄 씨. 야, 저 켄 씨 건반 치는 게 너무 새롭네.
어, 뭐 음악가 같아.
아, 진짜 작곡가 같아요.
오케이.
네.
뭐 칠 거야?
일단 좀 멋있는 거 하나.
네, 멋있는 거 기대합니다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장난해?
그럼 내가 어떤 곡을 쳐야 되지?
음.
너에게 영감을 주는 곡.
너에게 영감을 주는 곡.
이거 기억나? 네가 처음으로 작곡한 거.
난 너무 웃겨 이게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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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아,
아, 좀 받아, 좀 받아줘요.
야,
아 여러분 죄송해요.
받아줘.
제가
아, 받아줘요.
좀 연기를 좀 해줘 그래.
네.
우리 켄 씨도 하게.
알았어요.
내 손이 건반 위에서 춤을 춘다. 음표는 내가 되고 쉼표는 네가 되어 모르모란도 주. 너무 많이 보여드리나?
네.
네! 아,
아.
아, 아 사실
오케이.
좋다, 좋다.
다음 저 노래거든요. 근데 와, 딱 자르네.
네. 아.
오, 와 진짜 깜짝 놀 깜짝 놀랐어.
왜냐면 자기 자기가 딱 자기 거 할 수 있어.
려욱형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면
아니, 려욱 씨가,
예.
보러 오세요.
려욱 씨가 뒤에 이어서 하려고 지금 마음의, 마음의 준비를 다 했단 말이에요.
어, 나 지금 감정 잡고 예.
근데 바로 거기서 끊어버려가지고.
노랬어요. 제가 노랬습니다.
본인의 무대인 걸 딱 알고
아 진짜? 예.
네, 노랬습니다.
있었더라고요. 우리 지환
아
아니, 뒤에서 이어서 할 수도 있잖아요, 려욱 씨도.
군이
뒤에.
사실 제가 다가가서 같이 이제
예, 예.
뒤에서 연주가 하게 되잖아요.
맞아요.
같이 치거든요 또.
네네.
근데 그거는 공연장 와서
같이 해주세요.
네,
공연장
여러분들이
그거는 진짜 그 공연장만의 딱 그 분위기가 있어서
와서.
네.
그래서, 아.
네, 보면은 다 네.
아, 오늘 너무 많이 보여줬다.
아, 근데 너무 야박하게 잘랐어.
예.
예.
어 사실 어, 딱 내 거.
너무 많이 보여줬어요.
음, 알겠어요.
그래. 저 역시 파트에서. 예.
나.
네, 여러분, 사실.
<laughs>